USB 충전식 모기채. 여름철 캠핑이나 야외 활동 또는 집안에서 벌레와 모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에게 꼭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입니다. 손잡이 부분이 길고 슬림한 롱 타입 구조로 되어 있어 천장 모서리나 높은 곳에 붙은 벌레도 쉽게 접근해서 처리할 수 있게 돕습니다. 헤드가 구십 도로 꺾이기 때문에 벽에 붙은 벌레를 잡을 때도 아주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죠. 기본적으로 손으로 흔들어서 사용하는 수동 모드 외에도 스탠드에 세워놓고 자동 모드로도 작동이 가능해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강점입니다. 전면에는 엘이디 조명이 내장되어 있어 어두운 곳에서 벌레를 유인하기에 적합하고 이 조명과 고압 전기는 스위치 한 번으로 동시에 켜고 끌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조명, 자동 모드, 벽걸이 거치, 각도 조절 등 다양한 기능이 결합된 실용적인 여름철 아이템입니다. 전기 스크루 드라이버 세트. 이 제품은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노트북 같은 정밀 전자기기를 분해하고 조립할 때 사용하는 전동 정밀 드라이버 세트입니다. 비트 세트는 자석으로 고정되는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어 보관이나 사용 시 매우 안정적이며 케이스는 외부 충격에도 강해 이동 중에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고 필요한 비트를 빠르게 찾을 수 있도록 배열이 정돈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버에는 일부터 오까지 조절 가능한 토크 설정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너무 세게 조이거나 풀어서 나사나 부품이 손상되는 것을 방지해 스마트폰이나 노트북처럼 민감한 부품을 다룰 때 유용합니다. 작은 전자제품의 나사 조이기나 풀기에 매우 적합하며 가전제품 내부 청소를 위해 분해하거나 키보드 스위치 교체, 안경 조정, 피씨 조립 등 다양한 작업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정밀 작업이 잦은 사용자나 전자기기에 관심이 많은 일반 사용자라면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삼 축 핸드헬드 짐벌. 이 제품은 짐벌 기능을 통해 스마트폰을 장착했을 때 자동으로 수평을 맞춰주는 안정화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영상 촬영 시 흔들림을 효과적으로 줄여줍니다. 일부 모델은 자체 에이아이 기능을 통해 자동 추적 기능이나 손짓 인식 등의 스마트한 제어도 지원하며 전용 어플리케이션과 연동하여 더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크기와 접이식 디자인 역시 실용적인데 제품을 접으면 휴대하기 좋게 작아지며 자동 또는 반자동 폴딩 기능이 있어 누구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용 카메라 앱뿐 아니라 기본 카메라 앱에서도 호환이 잘 되며 조작 버튼 하나로 다양한 각도를 조정하거나 촬영 모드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셀카봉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멀티 기능을 갖추고 있으며 영상 촬영 초보자부터 어느 정도 익숙한 사용자까지 폭넓게 사용할 수 있는 실속 있는 아이템입니다. Baseus LED 책상 램프. 이 제품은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겸비한 무선 데스크 스탠드입니다. 다양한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며 영에서 오 와트 사이의 낮은 전력으로 작동해 효율적입니다. 내장된 충전식 배터리 덕분에 선 없이 자유롭게 이동하며 사용할 수 있어 책상 위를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터치식 조명 조절 기능이 탑재되어 있으며 세 가지 조명 색상과 밝기 단계 조절이 가능해 독서 등이나 취침 등으로 활용하기 적합합니다.
과도하게 밝지 않은 은은한 빛이 눈의 피로를 줄여주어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함을 제공하고 휴대와 보관이 용이하도록 백팔십 도 접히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 이동 시에도 편리합니다. 책상 위의 조명 환경을 개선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남성용 조깅 티셔츠. 이 제품은 다양한 체형을 커버할 수 있도록 폭넓게 구성되어 있어 남녀노소 누구나 적합한 사이즈를 찾을 수 있습니다. 소재는 가볍고 부드러운 원단을 사용하여 피부에 닿는 감촉이 좋으며 뛰어난 속건성 기능을 갖추고 있어 땀이나 습기가 빠르게 마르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성 소재 덕분에 특히 여름철이나 운동할 때 착용하기에 매우 적합합니다. 운동복이나 이너웨어로 활용하기 좋고 몸에 부담을 주지 않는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제품의 핏은 다소 여유있는 디자인으로 제작되어 활동 중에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으며 평소 한국 사이즈와 비교했을 때 약간 넉넉한 편입니다. 때문에 체격이 큰 사용자도 무리 없이 착용할 수 있고 좀 더 타이트한 핏을 원할 경우 한 사이즈 작게 선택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여름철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기능성 의류를 찾는 사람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나파 가죽 핸들 커버. 이 제품은 부드럽고 폭신한 소재로 제작되어 있어 손에 닿는 감촉이 좋으며 운전 시 안정적인 그립감을 제공합니다. 대부분 차량에 잘 맞도록 제작되어 있고 타이트하게 맞는 구조 덕분에 일단 장착 후에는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고정됩니다. 또한 핸들 열선 기능이 있는 차량에서도 사용 가능하다는 피드백이 있으며 열이 충분히 전달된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제품에서 특유의 냄새가 나지 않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제작 소재나 바느질 등 품질 면에서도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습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를 갖춘 제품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재구매 의사를 밝힌 소비자들도 다수 있습니다. 이 커버는 차량 실내 분위기를 손쉽게 바꾸고 싶은 사용자 혹은 손에 편안한 촉감을 원하는 운전자에게 추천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휴대용 미니 송풍기. 이 제품은 초소형 고성능 휴대용 송풍기로 최대 십삼만 알피엠의 회전 속도를 자랑하는 모터가 탑재되어 있어 강력한 풍량을 제공합니다. 외형은 컴팩트하지만 출력은 상당하여 먼지털 이용, 차량 청소, 전자기기 내부 청소, 가구 틈새 청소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노즐이나 액세서리를 포함해 활용도를 더욱 넓혀줍니다. 풍속은 강력해서 얼굴 가까이에 대면 불편할 정도로 강한 바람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매우 뛰어난 제품으로 마감 품질은 다소 아쉬울 수 있으나 실사용에 큰 불편은 없으며 전반적으로 가성비에 초점을 맞춘 강력한 미니 송풍기입니다. 여성 소비자들의 소형 가방에도 들어갈 만큼 작고 가벼워 휴대성이 우수하고 여행용이나 선물용으로도 적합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LED 터치 라이트. 이 제품은 손가락으로 가볍게 터치하면 켜지고 다시 터치하면 꺼지는 직관적인 방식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충전식 내장 배터리를 사용하며 한 번 충전 후 오랜 시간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높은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자석 부착 방식으로 제품 뒷면의 자석을 이용해 차량 실내, 트렁크, 옷장, 수납장, 책상 밑 등 다양한 장소에 손쉽게 탈부착할 수 있습니다.
자석은 제품에 기본 포함되어 있어 별도 부속품 구매 없이 바로 사용이 가능해 고정이 아닌 이동식 조명이 필요한 환경에서 특히 유용하게 쓰입니다. 야간 차량용 실내 등 수납 공간 조명, 휴대용 비상등 등 다양한 활용도 덕분에 재구매 수요도 높은 편입니다. 밝고 실용적인 엘이디 조명으로서 간편한 조작, 유연한 설치 방식, 다양한 활용도 등에서 강점을 가지며 일상에서의 작은 불편함을 해소해줄 수 있는 실속 있는 아이템입니다. 남성용 플레인 티셔츠. 이 반팔 티셔츠는 심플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겸비한 제품으로 다양한 체형과 스타일에 자연스럽게 어울릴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면 소재를 사용하여 피부에 닿는 촉감이 부드럽고 소재 두께는 너무 얇지 않아 여름철에도 부담 없이 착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일반적인 얇은 면티보다 살짝 더 도톰하게 제작되어 티셔츠 하나만으로도 깔끔하고 안정감 있는 핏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사이즈는 비교적 넉넉하게 나와 있어 체형에 따라 여유있게 착용할 수 있으며 다양한 색상 옵션과 광범위한 사이즈로 구성되어 있어 성별이나 연령에 상관없이 폭넓게 선택 가능합니다. 브랜드 태그나 로고가 없는 무지 티셔츠이기 때문에 단독 착용은 물론 레이어드 스타일링이나 작업복, 단체복으로도 활용도가 뛰어납니다. 차량용 스마트 마운트. 이 거치대는 차량의 송풍구에 장착하는 형태이며 스마트폰을 고정할 수 있는 자동 그립 arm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 grip arm은 터치 센서를 통해 작동하거나 근접 센서로 자동으로 열리고 닫히며 내장 배터리가 있어 차량 시동이 꺼진 상태에서도 작동합니다. 이 기능은 특히 시동을 끈 후에도 스마트폰을 쉽게 분리할 수 있어 사용자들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무선 충전은 최대 십오 와트까지 지원되며 아이폰과 갤럭시 등 주요 스마트폰 기종과 호환됩니다. 충전 중 발열이 심하지 않고 엘이디 조명은 시각적으로 작동 상태를 잘 표시해주며 외관적으로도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줍니다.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고려한 차량용 스마트폰 무선 충전 거치대로 저렴한 가격에 편리한 기능을 원하는 소비자들에게 추천드립니다.